안녕하세요, 시니어님들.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오늘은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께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희 시니어 전성시대 채널이 구독자 삼십만을 달성했습니다. 와! <laughs> 네, 이게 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때로는 쓴소리도 아낌없이 해주시는 우리 시니어님들 덕분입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개선해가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채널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우리 시니어님들 곁에서 시니어님들께 도움이 되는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바로 휴대폰 화면 돋보기 없이도 크고 선명하게 보는 방법인데요. 혹시 지금 돋보기를 쓰고 휴대폰을 보고 계신가요? 저희 부모님도 노안 때문에 돋보기를 쓰고 휴대폰을 보시는데요. 심지어 돋보기가 하나가 아니에요. 안방에 하나, 거실에 하나, 화장실에 하나, 가방 속에 하나, 이렇게 눈이 가는 곳마다 돋보기를 두시더라고요. 혹시 우리 시니어님들도 그러신가요? 그만큼 돋보기에 많이 의지하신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돋보기를 오래 쓰고 있으면 그렇게 머리도 아프고 눈도 뻑뻑하고 피로해서 불편한 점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도 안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쓰게 되는 거잖아요. 특히 돋보기는 가까운 것만 크게 보이니까 휴대폰 보다가 티비를 본다든지 다른 곳을 볼 때 꼭 돋보기를 썼다 벗었다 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또 밖에 나갈 때는 어떤가요? 혹시라도 돋보기를 놓고 나가는 날엔 문자 확인하기도 힘들고 전화번호 목록도 잘 안 보여서 아주 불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우리 시니어님들 가방 속엔 돋보기가 하나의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돋보기가 우리 생활에 편리함을 주는 만큼 또 눈에 많은 피로감을 주는 것도 사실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돋보기 없이 외출한 날에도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휴대폰 화면 크고 선명하게 보는 방법을 준비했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의 스마트폰 생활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주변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요. 자녀분들은 우리 부모님들께 꼭 알려주셔서 우리 부모님들의 눈 건강에도 도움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휴대폰 화면 크고 선명하게 보는 방법 하나하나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 따라해 주세요.
휴대폰에 톱니바퀴 모양으로 생긴 설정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설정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디스플레이라고 적힌 게 보일 거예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중간에 글자 크기와 스타일이 있는데요. 눌러서 글자 굵게 체크해 주시고 글자 크기도 제일 큰 글씨로 바꿔줄게요. 어떠세요? 벌써 굵고 커졌죠? 눈에 확 들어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뒤로 가서 디스플레이 설정에 화면 크게 작게 라는 것도 보일 거예요. 이것도 한번 눌러볼게요. 화면 제일 크게 한번 바꿔볼까요? 어떠세요? 확실히 더 크고 선명하게 보이죠? 그런데 난 이거 너무 커서 부담스럽다. 옆에 있는 사람이 내 글자 다 볼까봐 싫다. 이런 분들은 내 시력에 맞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부러 제일 큰 버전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 다시 설정 제일 첫 화면으로 돌아가면 접근성이라고 적혀 있는 것도 보일 거예요. 역시 눌러주세요. 그리고 시인성 향상 눌러주세요. 그러면 고대비 키보드가 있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 그러면 키보드가 검정 바탕에 노란색으로 눈에 확 들어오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문자 쓸 때 훨씬 편하겠죠? 자, 다시 뒤로 가서 시인성 향상 창에서 밑으로 조금 내려오면 돋보기 창이라는 게 보입니다. 이것도 눌러주세요. 돋보기 창 바로 가기도 눌러주시면 내 휴대폰 오른쪽 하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이 생긴 게 보일 거예요. 이 사람 모양 아이콘이 바로 돋보기 역할을 해줍니다. 눌러볼게요. 자, 어떠세요? 이렇게 화면 중간에 네모창이 뜨면서 그 부분만 글자가 더 확대되어 보이는데요. 이게 화면 속 돋보기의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이 네모 아랫면에 손을 대시고 움직여 주시면 네모가 내 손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 움직이면서 해당되는 부분의 화면을 더 크게 보여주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손에 익지 않으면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돋보기 창을 움직일 때 꼭 돋보기 창 네모의 아랫면을 터치해서 움직여야 한다는 것. 이것만 기억하시면 쉽게 조작할 수 있을 겁니다. 돋보기 창을 끌 때는 다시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카톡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떠세요? 글자가 더 굵고 커지고 키보드도 훨씬 눈에 띄게 바뀌었죠? 역시 이 상태에서 더 크게 보려면 오른쪽 하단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주면 글자가 더 확대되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제일 크게 설정해 두었더니 아주 부담스러울 정도로 글씨가 커졌네요. 자, 이번엔 네이버 앱에 들어가 볼까요? 한 뉴스 기사에 들어가 봤는데 글씨가 시원시원하게 커지지는 않았네요. 네이버 앱은 별도로 설정해 주는 게 따로 있습니다. 네이버 메인 화면에서 왼쪽 상단 짝대기 세 개 아이콘 눌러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 아이콘 눌러주세요. 그러면 글자 크기 글꼴 변경이라고 보이는데요. 눌러서 제일 오른쪽에 큰 글자로 변경해 주세요.
그러면 아까보다 조금 더 글자가 크게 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난 이것도 부족하다, 더 컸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오른쪽 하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주면 역시나 돋보기 창이 짜잔 뜨면서 글자를 더 크게 확대해 줍니다. 그런데 네이버 앱이 아니라 그냥 인터넷 창에서 네이버를 들어가 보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한 설정 방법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나는 이렇게 일반 인터넷 창에서 네이버를 본다 하는 분들은 오른쪽 하단 짝대기 세 개 아이콘 누르시고 글자 크기 눌러주세요. 이걸 이백 퍼센트까지 끌어당겨 볼게요. 그러면 아까 네이버 앱에서 본 글씨보다 훨씬 더 커진 글씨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너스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설정 디스플레이에서 쉬운 사용 모드를 누르시면 기존 바탕화면의 아이콘들이 훨씬 커지고 간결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이것도 참고해 주셔서 크게 크게 사용하세요. 네, 오늘은 스마트폰 화면 크고 선명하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간단한 방법으로 스마트폰 글자가 확 커졌죠? 물론 돋보기도 편리하고 좋지만 때로는 돋보기에서 자유롭게 내 눈을 편안하게 스마트폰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제 돋보기 없이 외출하셔도 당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우리 시니어님들의 하루가 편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